네, 날씨 박사 시간입니다. 기상학 박사 김세현 기상전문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. 김세현 기자, 오늘은 좀 다른 방식으로 준비를 해봤다면서요?
네, 키워드 형식으로 준비해봤는데요. 보실까요?
네, 92.7% 대 46% 어떤 얘기입니까?
네, 오늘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에서 기상청에 대한 국정감사가 있었습니다. 여야 의원들은 한 목소리로 기상청을 질타했는데요. 예보 정확성의 기준을 묻던 도중 확률 논쟁도 벌어졌습니다. 직접 들어보시죠.
2019년 기준 강수 유무 정확도 얼마입니까요?
92.7, 예, 7% 정도.
92.3% 뭐 강수와 관련이 없는 값을 제외하고 산정하는 이 강수 적중률, 최근 5년간 강수 유무 적중률이 46% 수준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
예.
네, 그러니까 뭐 강수 유무 정확도와 적중률 좀 헷갈리기도 하는데 차이가 많이 나는군요.
네, 보신 바와 같이 92.7%는 강수 유무 정확도, 46%는 강수 유무 적중률을 말합니다. 둘 다 예보가 잘 맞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계산 방식엔 차이가 있습니다. 정확도는 비가 온다고 예보했을 때 실제 비가 온 경우, 또 비가 안 온다고 예보했을 때 정말 비가 안 온 경우 둘 다 예보가 맞았다고 하는데요. 네 가지 경우가 모두 한 사례씩 있을 때 50%로 계산이 됩니다. 하지만 적중률은 비가 오지 않을 경우가 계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. 비를 예보한 지역에 비가 와야만 맞았다고 보기 때문에 앞선 수치보다 낮은 33.3%가 됩니다. 과거 자료를 비교해보면 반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. 우리나라는 비가 오는 날보다 맑은 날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. 실제 비가 안 온다고만 예보를 해도 지난 4년간의 정확도는 90.5%가 됩니다. 2년 전 국감에서 이런 정보들을 공개하겠다고 했지만 여전히 공개되지 않았는데요. 기상청장은 50% 미만의 예보를 하고 있다는 인식이 팽배해지면 신뢰가 깨질 수 있다며 일부 정보를 공개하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.
네, 근데 뭐 사실 높은 수치의 정확도만 홍보를 하는 것도 신뢰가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 내일 날씨도 전해주시죠.
네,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내려가겠습니다. 위성 영상을 보겠습니다. 중국 북쪽에 자리한 이 고기압이 내일은 우리나라까지 이렇게 확장해 오는데요. 이 영향으로 내일 우리나라에 이렇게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오늘보다 낮겠습니다. 한편 고기압의 영향으로 동해안엔 이렇게 동풍이 불어오는데요. 이 동풍이 산맥에 부딪히면서 비구름이 만들어져 낮 한때 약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은 8도, 춘천은 7도로 중부 내륙은 5도 안팎으로 매우 쌀쌀하겠습니다. 하지만 낮에는 20도 내외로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
네, 김세현 기상전문기자였습니다.